자, 오케이. 요번에 할 거는 우리 또 열매 그냥 구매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구매 눌러주고 블랙 마켓에서 요번에 할 거는 우리 베놈이라고 써있는 거 요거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975로벅 일단 구매 눌러주고 역시나 또 변신인 것 같네요, 여러분들. 어디 얘가 그건가? 그 감옥? 감옥에서 나오네?
어떤 거?
그 베놈 열매? 베놈이 아니 마그마가 아닌데. 베놈이 뭐냐면은 스위칭 베놈. 뭐야, 베놈 왜 안 변신해? 독 쓰는 애. 독독 열매.
오.
하이드라. 어?
오, 변했다.
바닥에 닿으면은, 여기 바닥에 닿으면,
해골인가?
바닥에 닿으면은 피다나봐.
아닌데?
뭐지?
오!
너 왜 죽었냐?
아.
<laughs> 뭐야, 풀피야 너?
한만큼
풀피인데 한 만큼 난 거야?
응.
계속, 요런 식으로 다니네. 한번 서로가 뭐라 그래, 어그로가 끌리면은 그 다음은 데미지가 다네? 아닌가? 독 맞아서 피가 나는 건가?
근데 속도는 엄청 느리네.
독 맞아서 피 나는 거네. 속도는 엄청 느려. 피통도 안 커진 것 같아, 느낌상. 히드라. 오, 뭐야, 한 방에 죽었어. 아닌가? 쟤 피 달아 있었나? 뭐야, 왜 한 방에 죽지?
어?
다시 새로 나온 거 써봐야겠다.
아닌데?
한 방에 죽는 거 아니네. 피가 달아 있었나 보네. 이건 지속 데미지가 아니네 또. 히드라, 히드라 트리플, 머리 3개 히드라, 머리 1개 히드라. 샷. 야, 이거는 사냥할 때는 변신하고 싸울 때는 좀 변신해서 싸우기 좀 그런데? 잠깐 때려봐.
응.
때려봐. 용용 변신해봐.
오케이.
때려봐 한번. 방어력이 좀 세졌나? 아닌가? <laughs> 원래 이만큼 나나? 약간 방어가 좀 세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그냥 쏘면은? 그냥 쏘고 데미지 비슷하게 센 것 같은데? 오케이, 한번 싸워봅시다.
오케이.
데미지 면에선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근데 싸울 때는 데몬으로 변해서 싸우면 왠지 겁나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J K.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합시다. 3, 2, 1, 호!
고. 어? 태양색이다.
어때?
떨어져! 오케이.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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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그러네. 아, 멀어서 너도 데미지 안 들어온다. <laughs>
아.
너무 높이 올라가셨군요.
아니.
와, 저걸 빨리 빼놔야 되는데. 이제 용용이가 좀 느려질 때가 됐는데. 안 돼! 와, 이게, 야, 이게 근데 나이스 없는 나에게 너무 큰 단점인데? 잠깐만, 어떻게 날 수 있는 방법 없나?
어.
뭐야, YY 어디 있어? 잠깐만, 다시 와야겠다. 피 달았다. 우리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 어떻게?
땅에서 싸웁시다.
어?
<laughs> 땅에서 싸웁시다.
어떻게?
땅에 붙이고 싸웁시다. 뜨지 맙시다.
익룡을?
대신에 저도 베놈, 데몬 쓸게요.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자, 갑니다. 오케이, let's go. 아, 이거 이속 겁나 느려. 아, 저도 대신 태양색 안 쓸게요, 거기다가.
오케이.
와, 와, 씨, 스붕 녹는 거 보소. 아직 그거 안 빠졌지? 그 뭐냐, 피하는 거.
안 빠졌어.
아, 이게 독이라서, 아, 그게 안 빠지네. 우리 그럼 이렇게 합시다, 요번에.
5개 남은.
뭐지? 우리, 그, 태양색인가? 잠깐, 뭐지? 견문색? 견문색 뺍시다. 피하는 것도.
아, 오케이.
자, 갑니다. 피하는 거 뺐고, 나 미안해, 꼈다. 피하는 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푸냐, 피하는 거 안 풀리냐, 이거? 변신했을 때.
K.
아, 됐다, 풀렸다. 기다려봐. 오케이, 자, 갑니다. 3, 2, 1, 고!
오케이.
겁나 아픈데?
죽었어?
어?
오, 근데 솔직히 이거는 좀 유행이고, <laughs> 솔직히 유행이었고, 이거는 억지를 좀 시킨 거고, 아, 일단, 견문을 껴도 힘드네. 오케이. 스피노, 덤비샘, 바닥 대 바닥으로 싸워보자. 스피노가 그렇지, 못 뜨지. 고고고고고고고고. 안돼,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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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견문을 안 꼈어. 잠시만. 다시 가자. 다시, 다시. 견문을 안 했었어. 잠깐만. 베놈하고, J, K. 준비. 고고고고. 오케이, 됐다. 가자. 뭐야, 쟤 변신 풀어. 아, 칼 쓰지마, 이 자식아.
칼 쓰네.
아, 이거 독 피하면 되네. 독이 겁나 멀리서 쏘면 느리네. 독 피하면 되네. 아닌가? 독이 좀 퍼지네. 와.
와, 이걸 스피노가 이기네.
와, 이거 어떻게 못하나? 스피노 다시 덤벼라. 근데 이거 변신 안 하고 잡는다, 저거. 3. 이거 마지막 싸움. <laughs> 잠깐만, 일단은 작전을 변경해야겠어. 변신하지 말고 잡아야겠어. 스피노를 작전 차원, 스피노 얼른 와라. 변신하지 말고.
왜?
어? 아니야, 될 것 같아. 아씨, 딴 애 때렸다. 내 패왕색을 안 쓴다고는 안 했는데 어디 갔니? 어? 뭐야, 다 걸린 건가? 안 걸린 거야? 이거 걸린 거야? 안 걸린 거야? 약오르지로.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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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겁나 쩌네, 스피노. 와, 씨. 한번 지대로 걸리면 녹네. 와, 일단은, 우리, 뭔가 사냥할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잠깐만, 장거리인가? 아, 장거리네. 사냥용으로는 나쁘진 않은데, 일단 싸울 때는 뭔가 변신하기엔 너무 느리고, 사냥할 때 괜찮은 거 같아. 데미지 면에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캐릭터가. 오케이, 일단은 요 뭐, 열매가 뭐였지?
독독.
아, 독독 열매. 독독 열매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일단 싸우는 거랑은 좀 적합하지 않은, 스킬도, 좀 느려가지고, 상대가 피하기가 좋고, 물론 터지긴 하는데, 피하기 좋고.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